네, 오늘 말씀 에스더 사 장 말씀인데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에스더가 결단하고 어, 믿음으로 어, 고백하는데 그 말이 죽으면 죽으리라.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죽으면 죽으리이다. 내가 이 일을 하면서 이 일에 대하여 이 일로 말미암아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에스더서 말씀을 보면은 에스더의 부모님이 죽었어요. 천의 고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 가운데 모르드개라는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모르드개가 부모가 다 죽고 천의 고아가 된 그 에스더를 거두어서 자기 딸같이 양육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니까 모르드개는 많은 유대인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알려지지 않는 한 사람, 무명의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르드개는 말씀을 보니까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사랑의 사람이었습니다. 말씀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르드개는 믿음으로 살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며 살았어요. 그리고 모르드개는 말씀을 따라 살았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사랑으로, 말씀으로 살았던 모르드개는 정말 어렵고 힘들고 불쌍한 처지에 놓인 그 에스더를 데려다가 자기 딸같이 양육한 것입니다. 어떻게 양육했겠어요? 이 에스더를 믿음으로 양육한 것입니다. 사랑으로 양육한 것입니다. 말씀으로 양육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님과 같은 존재죠. 그리고 부모님과 같은 존재로 은혜를 받을 뿐만 아니라 그가 믿음으로, 사랑으로, 말씀으로 양육을 받았기 때문에 에스더도 그와 마찬가지로 믿음의 사람이 되고요, 사랑의 사람이 되고요, 말씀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살았다가요? 믿음으로 살았어요. 사랑함으로 살았어요. 말씀으로 살았어요. 예수 믿는 우리, 예수 믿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에스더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나에게 주시는 말씀은 너는 믿음으로 살아라, 사랑함으로 살아라, 말씀대로 살아라, 이렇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날마다의 삶 가운데 인생을 살아가고 일생 동안, 일생을 사는 날 동안 우리는 믿음으로, 사랑으로, 말씀으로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에스더의 본 이름은 하닷사입니다. 하닷사. 유대인식 이름이 하닷사예요. 본명이 하닷사입니다.
여러분, 에스더도 알려지지 않는 사람이잖아요. 에스더도 부모가 죽고 천의 고아가 되어서 가장 낮고 천한 자가 아닙니까? 지금 유대인들은 나라가 멸망당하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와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하는 자들 아닙니까? 그런데 그 와중에 이 하닷사는 부모님이 다 돌아가시고 천의 고아가 되었어요. 누구도 거들떠보지 않는 낮고 천한 자가 되었습니다. 모르드개는 유대인 중에 알려지지 않는 무명의 한 사람이었고요. 에스더는 가장 낮고 천한 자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둘 다 누굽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작은 소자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믿음으로, 사랑함으로, 말씀으로 살아가니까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큰 일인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데 모르드개를 통하여 일하시고 하닷사를 통하여 일하십니다. 여러분, 놀라운 일이 생기죠. 아하수에로 왕이 바사 제국의 백이십칠 개를 다스렸어요. 그러니까 백이십칠 개의 나라를 정복해가지고 세계적인 제국을 이룬 것이죠. 지금 미국이 강력한 나라다 할지라도 미국 땅이 아무리 넓다 할지라도 비교할 수가 없죠. 중국 땅이 아무리 넓다 할지라도 비교할 수가 없죠. 지금 유엔에 가입한 나라가 이백 개가 조금 넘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백이십칠 개 나라를 정복해서 바사 제국, 페르시아 제국을 세운 것 아닙니까? 그리고 그 다스렸던 지역을 인도에서 구스까지 다스렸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인도 아시죠? 인도가 얼마나 큽니까? 그러니까 아시아 일부를 제외한 모든 지역을 정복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구스는 아프리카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동과 아프리카와 유럽과 아시아의 일부를 남겨놓은 모든 것을 어, 정복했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이 아하수에로 왕이 잔치를 베풀 때 그의 왕후 와스디를 청해요. 그런데 와스디가 오지 않습니다. 왕명을 거절한 것이죠. 큰일 났죠. 왜냐하면 백이십칠 개의 나라를 다스리는 세계적인 제국의 왕인데 왕명을 거절한 것입니다. 여러분, 백이십칠 개는 지방 관리들이 다 있죠. 각 나라를 정복하고 그 우두머리 관리들을 세워놨단 말이에요. 그러면 왕이 명령하면은 그 누구도 그 왕의 명령을 변개할 수가 없고 왕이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합니다. 그런데 이게 무너지게 생겼어요. 그래서 신하들이 만약에 이 일을 그냥 있으면은 그 지방 관리들의 아내들이 남편을 멸시할 것이다. 이와 같이. 듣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남편들은 분노하게 될 것이고 가정이 무너질 것이고 각도가 무너질 것이고 바사 제국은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위계 질서가 무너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안하기를 와스디를 왕위에서 폐위하시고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그 자리를 주소서 그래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합니까? 조서와 어, 명령대로 조서를 내려서 각 지방 관리들에게 이 일을 시행하도록 하고 와스디를 폐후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아리따고 고운 각 지방의 처녀들을 구하라 이렇게 말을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하닷사입니다. 하닷사, 에스더. 그러니까 하닷사는 유대인식 이름이고 페르시아어로 에스더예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생기죠. 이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를 보고 모든 여자보다 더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한눈에 반한 거죠. 모든 여자보다, 모든 아리따고 고운 처녀들보다, 이전에 왕후 와스디보다 이 에스더를 더 사랑하게 된 것이죠. 더라는 수식어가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왕으로 세우고, 왕으로 세우고 난 다음에 에스더를 위한 잔치를 크게 엽니다. 그리고 각 지방의 관리들에게 큰 상을 두고, 그리고 세금을 면제해 줍니다. 그런데 오늘 무슨 일이 생깁니까? 하만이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모르드개를 통해서, 에스더를 통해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크신 은혜와 복을 주고 계시는데 원수대적 사탄 마귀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하만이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갑자기 이 하만을 아하수에로 왕이 가장 높은 자리로 올려요. 모든 대신들보다 높게 올려요. 실제로 말하면은 이인자가 되게 한 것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일인자고 하만이 이인자예요. 그런데 이 하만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냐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이렇게 나와요. 하만의 아버지가 함므다다입니다. 그러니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인데요. 그 앞에 수식이 뭐냐면 함므다다는 누구냐? 아각 사람이, 아각 사람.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 되냐면은 어, 이스라엘의 첫 번째 초대 왕이 사울이죠. 그리고 이 이스라엘 주변국에는 원수국들이 많이 있었는데, 적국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중에 이스라엘을 가장 괴롭혔던 가장 악한 아말렉이 있었거든요. 아말렉. 그런데 아말렉의 죄악이 가득 차고 넘쳐버렸어요. 여호와께서 아말렉을 오래 참으시고 회개하기를 기다리셨지만 회개치 아니하고 끝까지 회개치 아니하고 그들의 죄악이 차고 넘쳐버렸어요. 뭐가 생각납니까? 창세기 육 장 말씀에 여호와께서 세상을 보니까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하는 모든 것이 악할 뿐임을 보시고 이 세상의 죄악이 간영함으로 가득 차고 넘쳐버렸어요.
심판하실 것을 작정하시고 홍수로 물로 심판하셨죠. 그러니까 아말렉의 죄악이 가녕 차고 넘쳐버렸어요. 이제 회개할 기회가 지나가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에게 말하기를 이제 아말렉을 쳐서 진멸하라 그래요. 사람이든 짐승이든 하나도 남기지 말고 다 죽이고 악의 뿌리를 제거하라. 이렇게 명령하세요. 그런데 사울이 아말렉과 싸움에서 여호와께서 아말렉을 그 이스라엘과 사울의 손에 붙여주시고 싸워 이기게 하는데, 소나 양이나 그 짐승 가운데 좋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것을 자기를 위해서 남겨놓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불순종한 거죠. 그리고 아각도 죽여야 되잖아요. 아말렉의 왕이니까. 근데 아각을 사로잡아 와요. 그러면 자기 의를 드러내는 거죠. 자기 전가를 드러내기 위한 것이죠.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 사실에 대해서 책망하는데 그 문제가 바로잡지 않으니까 사무엘이 이 아각을 쳐서 죽여요. 그러면 이스라엘과 아말렉은 원수 나라죠. 본래 원수 나라였잖아요. 그런데 이 전쟁으로 말미암아서 그 왕이었던 아각이 비참하게 죽죠. 만약에 여호와의 말씀과 명령에 대해서 진멸해 버렸다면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진멸하지 않고 남겨놓으니까 아각의 자손들, 후손들이 시대가 지나면서 후손들이 있는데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이 하만이에요. 모르드개가 모든 대신들이 제이인자이기 때문에 하만이 지나갈 때 다 엎드려서 절했어요. 근데 모르드개는 엎드리거나 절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다른 대신들이 왜 엎드리거나 절하지 않느냐라고 말하니까 나는 유대인이다. 그래서 엎드리거나 절할 수가 없다. 이렇게 답을 하는 거예요. 생뚱맞은 답이죠. 그래, 두고 보자 하면서 하만에게 고하는데 모르드개는 당신이 지나가도 엎드리거나 절하지 않읍디다. 무슨 말이야? 그런 일이 있단 말이야? 그런데 물어보니까 자신이 유대인이기 때문에 하만 당신에게 엎드리거나 절할 수 없다고 하더이다. 그때 하만이 깨달아요. 아, 유대인? 원수? 그래서 모르드개를 죽이기로 작정합니다. 그런데 거기에도 머무르지 아니하고 이번 기회에 모든 유대인들을 한날 한시에 다 죽여버리자. 그렇게 음모를 꾸밉니다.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에게 가서 유대인이라는 그 소수민족이 있는데 이들은 그들의 법이 만민, 만민의 법들과 달라서 우리 법을 따르지 않습니다. 왕의 법을 따르지 않습니다. 그 말은 뭡니까? 반역한 자들이고 반란을 일으킬 수 있다는 말이죠. 그렇단 말이냐? 그러니까 그들을 다 제거해 버려야 됩니다. 거기에 필요한 모든 비용은 제가 은 일천 달란트를 왕에게 드리겠나이다. 이렇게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하수에로가 알았다 하면서 이제 명령을 하고 조서를 쓰게 하는데 왕의 그 인이 찍힌 반지, 인장 반지를 빼줘요. 그게 도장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걸 명령하는데 이 하만이 첫째 달 십삼 일에 이 일을 시작해요. 그러니까 일월 십삼 일이죠. 그런데 언제 죽게 되냐면 열두째 달 십삼 일에 한 달 안치에 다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일 개월 남았죠. 십이월 십삼 일이 되면은 백이십칠 도에 뿔뿔이 흩어져 살고 있는 유대인들은 한 달 안치에 다 죽이라는 명령이에요. 그런데 거기에만 머무르지 아니하고 유대인들을 다 죽이고 재산을 다 빼앗으라. 여러분, 만약에 이 홍길동 어, 지방에 살고 있는 유대인을 제외한 모든 이방인들은 그날을 기다리고 있죠. 왜? 왕의 명령대로 행해야 되니까. 근데 일석이조죠. 왜냐하면은 죽여버리고 모든 재산을 빼앗을 수가 있잖아요. 먼저 차지한 사람 것이 되잖아요. 이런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모르드개가 이 사실을 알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서 어떻게 합니까? 자기 옷을 찢어요. 그리고 굵은 세마포 옷을 입고 그가 재를 뿌리면서 대성통곡합니다. 각 지방에 이 조서가 전달되니까 각 지방에 있는 유대인들이 이 사실을 알게 되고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으며 그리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 가운데 무수히 앉았더라. 오늘 말씀의 시작이 그렇게 됩니다. 이건 무슨 말입니까? 우리를 구원해 달라는 거죠. 살려달라는 거죠. 유대인들이 왜 그들이 금식했을까요? 울며 부르짖고 그리고 자기 옷을 굵은 세마포 옷으로 갈아입고 재 가운데 무수히 앉아서 그들이 기도했을까요? 그것은 자신들이 다 죽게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죽게 되었는데 살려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유대인들이 죽게 된 것은 하만의 음모 때문이죠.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칠십 년 전에 그들이 우상숭배의 죄를 범하고 끝까지 회개치 않으니까 회개를 촉구하고, 만약에 그래도 회개치 아니하면 바벨론을 통해서 멸망시킬 것이요 너희를 포로로 끌어갈 것이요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할 것이다. 거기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칠십 년이 되면 내가 고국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리라 그러셨죠. 그리고 그 일이 그대로 역사적으로 이루어졌죠. 그런데 놀라운 일을 행하셔가지고 바사 제국을 세운 초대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고레스에게 명령하니까 여호와를 알지도 믿지도 않던 고레스가 여호와의 감동과 명령대로 조서를 쓰죠. 명령을 내리죠. 그 내용이 뭐예요? 히브리 사람들은 고국으로 돌아가라. 두 번째, 돌아가서 무너진 성전을 건축하라. 재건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필요한 모든 것을 우리가 다 대줘라.
이런 기적을 행하셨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그 일이 이루어졌을 때 그때는 백이십 도였잖아요. 백이십 개 나라였잖아요. 바벨론 제국은. 바다 제국은 백이십칠 개로 늘어납니다. 그런데 백이십 도에 뿔뿔이 살고 있던, 흩어져 살고 있던 유대인들은 아, 칠십 년 전에 하신 여호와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았어요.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고레스 마음을 감동을 시켜서 이 일을 행하신 기적을 체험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이제 여호와의 말씀대로 믿음으로 순종해서 고국으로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고국으로 돌아간 사람은 이미 우리가 말씀을 살폈던 대로 일 차 귀환자들이 오만 명이 되지 못해요. 소수만 간 거죠. 수많은 사람들은 백이십 도에 그대로 남아 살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칠십 년 전에 나라가 완전히 폐허가 된 것을 봤거든요. 아무것도 남지 않고 다 타져버리고 무너져 버렸잖아요. 그런데 칠십 년 동안 황폐한 땅이 돼버렸어요. 칠십 년 포로 생활이지만 이곳에서 자기들이 갖고 있던 삶의 기득권이 있잖아요. 집도 있잖아요. 모든 것이 다 여기 있잖아요. 그 먼 거리를 얼마나 많은 짐을 가지고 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가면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들을 위해서 가지 않는 거죠. 이 모든 것들을 어, 포기할 수 없다는 거예요. 자신들이 지금 가지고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을 포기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말씀보다는 자신들을 위해서 사는 것이고 어, 또 이 모든 것을 위해서 사는 거죠. 마치 오늘날 우리의 모습, 나의 모습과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이 거기에서 먹고 마시고 다 즐기면서 살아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생겼죠. 그들이 한날 한시에 다 죽게 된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대로 순종해야 되는데 순종하지 아니하고 자신들을 위하여 살고 이 모든 것들을 위해서 선택했던 그들은 그 길이 죽음의 길인지 멸망의 길인지 지옥길인지 알지 못한 거예요. 그런데 기가 막히게 하만을 통해서 한날 한시에 다 죽게 된 것입니다. 이 사실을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알려요. 그러면서 말하기를 너는 왕에게 나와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네 민족을 위하여 이 사실을 알리라. 그들을 구원해 살려내라. 이렇게 말을 해요. 평소 같으면은 모르드개는 부모와 같은 존재고 모르드개가 믿음과 사랑과 말씀으로 양육했고 그러한 양육을 받았기 때문에 왕후가 되자마자 전과 같이 모르드개 말과 명령을 따랐다고 기록되어 있거든요. 다 그 말대로 했어요. 근데 왕에게 나아가서 자기 민족을 위해서 이 사실을 알리라, 어, 살려내라, 구원해라 이렇게 말을 했는데 사람을 보내요. 그 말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죠. 뭐라 하냐면은 모든 사람이 다 알다시피 왕이 부르지 아니하는데 왕 앞에 나아가면 죽을 것이요, 자객으로 생각해서 죽여버려요. 누구라 할지라도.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왕 가까이 나가잖아요. 그러면 호위무사들이 죽여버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나아갔을 때 금규, 금홀, 금으로 만든 지팡이, 이게 통치권을 의미하거든요. 그것을 내밀어 주잖아요. 그리고 그걸 잡으면 죽지 않고 살 수 있어. 그게 유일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왕이 나를 부르지 않은, 않은 지 벌써 삼십 일째가 되었나이다. 그러니까 나갈 수 없다는 거죠. 가면 죽는다는 것이죠. 그때 모르드개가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네가 말하지 않고 잠잠하면 여호와께서는 다른 데를 통하여 이들을 구원하실 것이다. 유대인들은. 그러나 너와 너의 집은 멸망당할 것이다. 네가 왕후가 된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니겠느냐? 그렇게 말해. 그러니까 에스더가 그 말을 듣고 삼촌, 이 도성, 서울을 말하죠. 수도. 수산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모아서 나를 위해서 삼 일 동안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고 금식하게 하소서. 나도 내 시녀 궁녀들과 함께 삼 일 동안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금식하겠나이다. 그리고 금식을 해요. 그리고 모르드개가 그대로 행합니다. 그리고 삼 일 금식한 다음에 하는 말이 뭐냐면 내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그리고 왕 앞에 나가는데요. 그 여호와께서 아하수에로의 마음을 주장하니까 사랑스럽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이냐 하면서 금규, 금홀을 내밀어요. 그때 그 사실을 고할 때 이 아하수에로 왕이 진노합니다. 그리고 상황이 반전이 되고 역전이 되고 기적을 행하십니다. 한날 한시에 유대인들이 다 죽어야 되는데 그 열두째 달 어, 십삼 일 날 하만과 그의 원수 대적들이 한날 한시에 다 죽여버려요. 여러분, 사탄 마귀 귀신이 이긴 것처럼 보이죠? 하만이 이긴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마지막 승리가 중요합니다. 최후 승리가 중요합니다. 승리는 여호와의 것입니다. 승리는 우리 것입니다. 내 것입니다. 여러분, 하닷사라는 이름의 뜻이 뭔지 아세요? 하닷사? 숨겨진 보석, 숨겨진 보배란 뜻이야. 보배인데 숨겨져 있어. 그 가치를 몰라. 하닷사 자신도 몰랐어. 그런데 그 이름대로 여호와께서 역사하셔서 무명이었던 모르드개를 통하여서 이 유대인들을 구원해 내십니다. 하닷사, 숨겨진 보배인 그 에스더를 통해서 유대인들을 구원해 내십니다. 그래서 숨겨진 보배, 숨겨진 보석, 그리고 이제 페르시아어로는 별, 빛나는 별. 여러분, 별이 숨겨진 보배 아니에요? 별이 보입니까? 안 보이죠? 해가 지면 별이 반짝반짝반짝하죠. 저녁에는 반짝반짝하죠. 그게 숨겨져 있는 보배라고요. 숨겨져 있는 보석이에요. 그런데 그 때가 되면은 반짝반짝반짝반짝 빛납니다.
같이 있는 겁니다. 어, 안 보이니까 아, 별이 없는 것처럼 생각할 수 있어. 근데 저녁이 되면 어? 없는 줄 알았는데 별들이 있는 거야. 별들이 사라졌다 생긴 것이 아니라 별은 그 자리에 그대로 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보이지 않았던 것이 보일 뿐입니다. 그래서 정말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모르드개와 같고 무명이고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에스더와 같이 낮고 천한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나를 숨겨진 보배가 되게 하십니다. 별과 같이 빛나게 하십니다. 들어 쓰십니다. 어떻게만 하면요, 내가 날마다의 삶 가운데 믿음으로 살고 사랑으로 살고 말씀으로 살아가면 그 사람을 통해서 주님은 일하시는 것입니다. 나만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자신만 보면 안 됩니다. 내가 지금 처한 상황과 환경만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당하는 이 어려움과 고난과 환난만 바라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가운데 나와 여전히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이 들어 쓰시는 것입니다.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보 빅터라는 말 들어봤어요? 실존 인물이에요. 빅터, 이름이 빅터예요. 근데 그 앞에 수식어가 바보라는 수식어가 어, 따라다녔어요. 이 빅터는 학교에서 왕따 같은 무시를 당했어요. 학생들에게. 그리고 선생님들에게도 왕따를 당해요. 좀 독특하거든요. 다르거든요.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이 일반 애들하고 다르거든요. 그런데 아이큐 검사를 했어요. 아이큐. 근데 아이큐 검사가 딱 이렇게 표가 나왔는데 그 선생님이 딱 넘겨보잖아요. 개똥이, 길똥이, 소똥이, 말똥이 이렇게 보잖아요. 그런데 나중에 이렇게 보는데 선생님이 이 바보 같은 빅터 무시하고 있잖아요. 근데 빅터 부분이 나오는데 딱 슬쩍 보면서 넘기기가 아이큐가 칠십삼이야. 그러면 그렇지. 바보가 틀림없다. 이 바보야. 그리고 칠십삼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완전히 바보가 확정이 됐어. 그래가지고 학교에 있을 수가 없어서 학교를 그만뒀어요. 그리고 자기는 바보라고 생각했고 바보로 살았어요. 동네에 있는 자동차 고치는 데 가서 좀 부탁해가지고 일 있으면 도와주고 근근히 그렇게 생활을 했어요. 여러분, 빅터가 소망이 있습니까? 소망이 없죠. 절망이었어요. 근데 어느 날 가서 자동차 고치는 것을 도와주고 잠깐 도와주고 돌아오는 길에 그 간판이 큰 게 서 있는데 거기에 뭐라고 적어져 있는 거야. 수학 공식 막 이런 것들이 적어져 있는 거야. 근데 빅터가 그걸 딱 보는 순간 답을 찾아냈어. 이 보기만 했는데 답을 찾아낸 거야. 어, 저거 답이 뭔데? 이걸 물어봤네? 그러니까 한글로 글로 질문하는 게 아니라 공식으로 물어놨다고. 근데 그걸 안 거예요, 빅터가. 가지고 그것을 거기 보니까 이 답을 아는 사람은 여기로 연락 주세요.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빅터가 답이 뭐예요? 하고 알렸어. 근데 어느 날 그 다음날 갑자기 딱 양복 입은 신사들이 와가지고 다 꽃다발을 가지고 와가지고 빅터를 모셔갔어.
누가 그 문제를 냈냐면은 스티브 잡스 아시죠? 애플 스티브 잡스가 정말 똑똑한 인재를 구하려고 그렇게 냈는데 아무도 답을 한 사람이 없었어. 근데 빅터가 그걸 보내니까 사람을 보내서 영입한 거야. 스카우트 바로. 바보 빅터가. 여러분, 우리가 스마트폰 쓰고 있잖아요. 바보 빅터의 머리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시대가 열릴 것이라고. 근데 그대로 지금 실현이 됐어요. 바보 빅터는 아이큐 칠십삼에 바보로 살았어요. 근데 실제로는 백칠십삼이었어요. 선생님이 슬쩍 보면서 앞에를 안 보고 뒤에만 본 거예요. 그래서 바보로 확정되고 바보로 생각하고 바보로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 아이큐 백오십 이상 되는 멘사클럽 있잖아요, 세계. 근데 백칠십삼이야. 멘사클럽 회장이 됐어요. 그 이후로 그의 삶은 달라졌습니다. 바보였고 바보라고 생각했고 바보라고 말하는 바보 빅터는 믿음으로 살았어요. 그런데 그 가치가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숨겨진 보배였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나를 그렇게 귀하게 여기세요. 나는 할 수 없고 나는 연약하고 나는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은 전지 전능 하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하시고 모든 것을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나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그 모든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지 않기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바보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면서 왕자와 거지라는 유명한 책 아시죠? 왕자가 자기가 왕자인 줄 몰라갖고 거지같이 살아. 근데 거지는 왕자가 돼가지고 왕자처럼 살아. 근데 나중에 자신의 신분이 거지가 아니라 왕자인 줄 알게 되죠. 그래서 그 이후로 왕자로 살아가게 됩니다. 내가 예수 믿는 자로서 나의 신분이 어떠한 신분인가를 깨달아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나를 사랑합니다. 우리 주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나에게 모든 것을 해주기 원하고 해줄 수 있는 분이고 해주시는 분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모르드개를 통해서 일하셨어요. 무명이었던 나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에스더를 통해서 이 유대인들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여호와의 큰 일을 이루셨습니다. 숨겨진 보배와 같은 우리를 나를 통해서 주님은 들어 쓰십니다. 수많은 작은 소자들을 섬기게 하시고 영혼들을 구원하여 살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세우신 교회가 무명이지만 우리 주님이 세우신 교회가 숨겨진 보석입니다. 숨겨진 보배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예배드리는 여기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무명이지만 무명이 아닙니다. 숨겨진 보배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됩니다. 주님이 주님이 세우신 교회를 들어 쓰십니다. 주님이 주님이 세우신 교회 총대인 우리를 나를 들어 쓰십니다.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을 들어 쓰십니다. 그래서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 모르드개와 하닷사, 아니 에스더처럼 저와 여러분 날마다 믿음의 사람이 됩시다.
아멘.
사랑의 사람이 됩시다.
아멘.
말씀의 사람이 됩시다.
아멘.
그래서 주님 앞에 잘 예비되고 준비되어 정금같이 나옴으로 주님의 손에 붙들림 바리어서 말씀드린 대로 아름답고 위대하고 탁월하게 쓰임받는 우리 교회와 속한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마음껏 축복합니다.
아멘.
나는 어떤 사람이에요?
하닷사.
무명이 아니라고요. 나는 어떤 사람이에요? 숨겨진 보배입니다.
아멘.
주님이 나를 들어 쓰십니다.
아멘.
그래서 지금 모든 상황을 떨쳐버리세요. 마귀가 우리를 딱 가둬놨잖아요. 그걸 깨버리시기를 바랍니다. 뛰어넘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더 큰 비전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여 나아갈 때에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주님의 사랑과 살아계심을 분명히 보여주시고 반전과 역전과 기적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반전과 역전을 경험하고 기적을 체험하는 주인공 간증자가 되십시다.
아멘.